어쨌든 우리 박사님 활동을 참 많이 하고 계시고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좀 교육받으러 오시고 하시는데 마지막 시간이 참 아쉽네요.
예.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과 네티즌분들 그리고 최면 바이블 책을 사서 지금 읽고 계시고 또 독자로서 이 책을 좀 구입하실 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현대 사회는 문명의 발달로 여러 가지가 편리해지긴 했지만 그 편리해진 것들이 마음의 문제를 일으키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요.
네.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문제로 접근해 보기 위해서 최면 바이블을 저술을 했고요. 그래서 그 최면 바이블 뒤쪽에 자기 최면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소개드렸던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네.
우리 한국 사회에 대단히 시민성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문제들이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는데요.
네.
이런 문제들이 잘 정리되고 해결되고 치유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 문제 해결 자기 최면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걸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FCN FM 교육방송 내 바탕화면은 책, 지금까지 정신적, 심리적 건강을 지켜드리기 위해 최면과 관련된 교육과 다양한 활동을 하시면서 열정을 쏟으시고 계시는 최면 바이블의 저자이신 송강면 박사님을 모시고 함께했습니다. 박사님 오늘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기대하고 또 기회 되면 또 한 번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FCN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마음 바탕화면에 책 한 권을 정해놓으시고 책 읽기 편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FCN FM 교육방송이 앞으로도 함께 계속하겠습니다.